친한 동생이 결혼한 데서 집들이 좀 다녀왔습니다. 두 가지 요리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동남아식 감자탕으로 불리는 랭쌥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 요리는 직화꼬치 마라 훠궈를 준비했는데요. 각종 고기랑 해산물을 꼬치에 꽂은 채 숯불에 겉면만 빠르게 구운 뒤 마라전골에 담가서 익혀먹는 스타일의 요리입니다. 그럼 음악 주세요.
She drives him crazy when she's looking like that. The way she's moving makes him want it so bad. Gets the attention that we wish
사실 첫째 언니 결혼할 때 이거 좀 잡아놓고 이, 이 년 전에 했거든요?
음, 뭐야?
아직도 안 떼고 있어요.
우와.
My heart is racing, yeah, I want her so bad. I wanna kiss her, but I know for a fact that she's way too cool. But I want her to. Oh yeah. Ripped skinny jeans and tattoos on both her
엄청 약한데? 뚜껑 열고 졸여야겠다.
T-shirt. That's the stuff. Goddamn, she's so fly. Knows how to write a good song. At least better than this.
어, 죽을 것 같은데? 고추 이렇게 많이 들어갔나?
Cause if you seen her, I know that you would believe it. Cause I, I know that you want her to.
오! 와, 진짜 맵다.
Yeah, I do.
무시무시한 태국 소스입니다. 엄청 매워. 어, 나 레몬그라스 안 넣었어. 아.
I think she knows that she drives him crazy when she's looking like that. The way she's moving makes him want it so bad.
야, 도왔다.
인도아.
와!
안녕하세요. 아, 딸 확정이에요? 네. 아, 너무 아쉽다. 딸 제가 너무 아쉬워.
마라 못 드시는 분 없죠?
제가 이런 유일한 입맛 말아요. 괜찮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평소에 잘 먹어요.
큰일 났네.
아니요, 아니요. 개의치 않고 그냥 해주세요. 이제 이거 끝나갈 때쯤이라 그렇게 안 심해요.
네. 그래요? Wet aging 체크.
아까 뭐라 그랬지? 오늘도 예쁘다 이랬어. 어느 세상에 그런 걸 둘이 있을 때 해야지.
아니 둘이 있을 때 안 하고 일부러 다른 사람.
어? 뭐, 뭐, 뭐.
아니 아니 아니.
보여주기식인가 봐.
이거 아니 보여주기 싫은 거 아니에요.
뭘, 뭘, 뭘.
아니 아니 됐어 이거 갖다 놓고.
오늘도 아름다우시네요. <laughs> 어떻게 그런 멘트를 할 수가 있지? 너 사랑꾼이구나.
I think she knows that she drives him crazy when she's looking like that.
성민아, 바빠? 아니요. 꼬치 좀 꽂아줘. 이쪽 옆으로 와가지고.
네.
토치가 아니라 어? 토치가 아니라 꼬치.
아, 꽃이.
Running in circles just to make her react.
와, 또라디네는 엄청 많네.
얘 구워요?
구운 다음에 마라탕에 샤브샤브. 바나나가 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냉장고에 넣어주고 이따 먹을 거야.
머리카락 보인다. 찾는다. 어, 이한이 어딨지?
와, 근데 무슨 고기예요?
한돈 등갈비.
아, 등갈비.
아, 이게 세우는 게 미덕이거든.
아, 캠프파이어처럼? 오.
너무 길긴 해. 됐다.
이한이만 잘하면 돼.
이건 애기들 거. 갑시다. 이제 이거를 잘 옮겨야 돼.
어, 어, 갈 수 있어요?
몰라.
오, 참 무사히 왔네.
천에 좀 흘릴 예정인데 괜찮아요?
저거 엄청 더러운 것 같아.
네. <laughs> 그게 좀 이상한데? 자, 앉으세요. 백숙 드실 분들 자기 잔 채우시고요.
우와. 우와.
우와.
와, 퍼포먼스 오늘 제대로인데?
이게 이제 랭셉이라고 태국식 감자탕?
오. 음.
식탁보 어떻게 빨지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너무 민폐를 끼치네요. 죄송합니다. 저도 처음 먹어봐요. 처음 만들어봐요.
놀이방에다 넣어놓은 기분이야. 감자탕 집에 와가지고 딱 놀이방에다가 놀이방에다가 넣어놓은 거야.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되나?
모르겠어요.
이거 무, 무너뜨리면 또
장갑 하나씩 드릴까요?
좋은 생각이에요.
가운데 살짝 찍어서 드세요.
네.
네. 쓱 집어서 살짝 감자서 어, 갈라서 먹으면
태국도 이렇게 먹어요?
무너지는 사람. 이거 하나씩 빼다가 무너지는 사람 당첨이야.
아, 태국도 싸서 먹더라고요.
음.
아, 대박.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음.
수빈 괜찮아?
맛있어.
그죠? 고기 너무 잘 삶아졌어.
소스.
아니 아니.
소스가 너무 맛있어.
별로 안 매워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소스만 먹었으면 진짜 개떡이었거든요.
어.
아, 맛있다. 감자탕과 다른 매콤함이야.
어, 처음 먹어보는 소스. 근데 고수랑 친해지고 싶다 하면 들어가기 괜찮은 단계인 것 같아요.
음.
원래 고수 못 먹는데 잘 먹네요.
도와도 줘? 고기 줘? 하나 귀여워.
다 있어, 알러지가.
음. 소스 많이 올려야 되네.
없어,
내가 줄게. 알았어.
근데 삼 년째 살고 있는데 저한테 그런 거 보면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음, 집 너무 좋아. 난 여기 살고
너도 다 먹었어?
어, 감사합니다.
나도 아, 나도 해야. 와, 이거 매워요.
아, 그거 통으로 먹으면 안 돼.
진짜 맵다. 와, 너무 매워.
나오고 싶어?
음, 내 취향인가 보다. 맛있네.
네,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제가 고수 엄청 많이 들어간 거 잘 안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다 고수야. 음, 진짜 많이 올려야 돼.
진짜 맛있다.
아, 매우니까 더 맛있어.
뭐 의자를 요, 여기다 놔도 돼요? 여기 카메라 안 걸려요?
네.
받아서 여기다 놔. 잔소리 좀 들어봤거든요.
연아 카메라 걸린다고 잔소리하면 어떡해. <clears throat>
Another week, another day,
좋아요.
세하게 매운 거랑 고수랑 만나니까 고수 향이 향긋하게 딱 들어오는 게 너무 잘 어울려.
아니, 고수가 이게 딴 거랑 섞였을 때 변화하는 수준이 되게 많이 달라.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냥 생으로 먹었을 때 막 이런 맛이면은 크림 소스랑 섞이면은 또 되게 향긋한 느낌 나고,
음.
음.
그러니까 그 자기 모습을 되게 많이 바꾸는 애라서 맛있는 음식이야.
중독성 있어.
진짜 동남아스러운 맛이긴 하다.
네.
이 산미랑. 아, 나 정신없이 먹었다 진짜.
<laughs>
입에, 입이 다 매워. 여기 다 묻히고 먹어가지고.
음.
그리고 약간의 더움도 <laughs> 이 맛이랑 잘 어울려 지금.
네.
먹다 보니까 매운 게 올라온다.
근데 내가 안 주니까 혼자서 젓가락질을. 그렇게 맛있어? 삼촌 최고 해줘.
아, 최고. 지란지교. 막걸리라고 하기에는 투명한 막걸리. 지란지교입니다. 프리미엄 약주. 짠.
어, 세다.
아, 좋다.
어, 향, 향이 엄청 세다 이거.
아, 맛있네 이거. 십오 도.
맛있어? 맛있어? 삼촌 최고. 삼촌 감사해요.
좀, 좀, 좀 창피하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조금 쑥스럽다. 사랑해요 해줘.
어, 어떡해.
치즈도 해줘. 봐, 치즈. 카메라 보 치즈.
<laughs> 이렇게까지 해준다고? 아. 이한이? 이한아, 이한이도 보여줘.
최고.
곤충? 응, 잡고 와.
이한아, 당당하게 얘기해. 멋지.
그래, 가자.
엄마도 그렇고
방아깨비 봤어?
방아깨비는 점프 잘해.
방아깨비 점프 엄청 잘해.
만지지도 못하는. 아빠가 자빠져 이러고.
삼촌 밥 먹었지. 여기 삼촌 밥 다 먹었어. 안경 낀 삼촌.
갈까? 근데 삼촌은 벌레 못 잡는데 무서워서.
난 잡을 수 있는데.
그래.
이한이가 잡자. 이한이가 잡자. 야, 삼촌 오늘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웃겨.
난 저 아들만의 저 스웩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웃기고 딸은 저러고 없거든요. 벌레면 어머 이러고 있거든요.
네, 허세남, 허세남.
허세남.
나 할 수 있어? 안 무서워 하면서.
I still wish the best for you. You're not the only one to love. There's plenty more under the sun.
아, 이게 육수가 너무 좋아서 그대로 써볼게요. 물 타서 좀 짤 수도 있습니다.
오향 화자오.
It may seem like you're under some kind of spell. You're walking on sunshine, feeling extra well. You're
좀 도와주실 분? 뭐 도와줘? 꼬치 꽂아야 돼. 예시. 음, 일단 이거를 오징어를 해주시죠. 예시 하나씩.
Can't you see that it's just me?
아빠, 못 달라요?
아빠 지금 꼬치 구워요. 아, 꼬치 찔러요.
It really is just me. You probably feel like you've been blessed by the gods above.
아빠 안녕. 이모 집에 가서 살게.
이게 좋아.
오빠, 너가 우리 집 가서 산대.
응, 그래.
어떻게 주실 수 있으세요?
안 되지?
It's so unreal that you can't see that it's just me. It's just me. Yeah, it's just me. You've been civilized, baby. Welcome to civilization.
소스 콸콸.
Hey, said it ain't the weekend, and it ain't the wine. Said it's not the food you eat making you feel so fine.
지금 두 개 다 있어.
It's not your favorite song playing on the radio. It's not a hard day's work or a good night's sleep. No, darling, it's just me. It's just me.
와, 제대로다 진짜.
Mm, it's just me. It's just me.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꽃이 타고 있는데요 지금?
Your head over heels, daydreaming about our romance. You're over the moon,
꽃이 사라진.
꽃이가 다 사서.
running around, singing my tune. You think it's a fantasy, oh darling, it's just me.
어, 뭐가 많은데?
아, 엄청 많아.
It's just me.
다 못 먹을 거야.
Really, baby, it's just me. It's just me.
이건 뚜껑 덮어놨다가 오 분 뒤에 먹읍시다 이제.
I see it in your eyes. Yeah, I can read the signs. You need to get.
우와, 이게 다 뭐야?
직화 마라탕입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원래 직화를 한번 한 거를 국물에 넣으면 맛있어져요.
네.
그걸 이제 마라탕으로 한번 해봤다.
우리 집에 이렇게
So put your trust in me.
드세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먼저 요거 소스 좀 찍어서 드시면 되고요. 불은 조금 줄여주시고요. 겉에만 살짝 익혔어요. 그러니까 좀 담가져 있는 것들 먼저 이렇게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The two of us don't have to stop.
이렇게 많이
너무 맛있는데?
소스 맛있어요?
나 누가 마라 입덧 한다 했어.
마, 마라 입덧 사라짐.
다시 되돌려. 소스 너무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들어갔고 뭐 그 하이디라오 가면은 막 거기 있는 거 있죠. 거의 다, 지- 네, 다 들어간 소스로.
네, 다 들어간 거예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진짜 빡세다 이거. 와, 두 가지 공정을 해가지고 합쳐야 되니까 빡세긴 하네.
음. 아.
이거는 다 익었습니다.
음. 와. 너무 맛있네.
음, 한 번 구우니까 진짜 맛있네요.
음, 음, 맛있다.
분명히 아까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또 들어가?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소스.
음. 소스 너무 맛있어.
소스만 퍼먹을 수 있어.
얘네는 맛조개인데 빨간 맛조개 있어요. 홍맛조개. 그리고 얘는 왕가리비, 또라비네로.
또라미네.
그리고 오징어, 총알 오징어.
아, 진짜 맛있다. 새우가 진짜 보드랍다.
감사합니다.
마라가 제대로 마라네.
아, 어, 새조개는 어디 갔지?
음.
재훈이가 열심히 키워준 새조개는.
어? 그게 이거 아니야?
이거 맛조개인데?
맛조개야?
새조개도 어디 있으니까 이제 드릴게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Drive someplace far. Yeah, we could go for a ride.
양고기 너무 맛있어. 음.
좋은 기억 심어주셔가지고.
아, 그 양고기는 저 마라장을 살짝 발라서 구웠어요.
아.
음, 양고기 진짜 맛있다.
그거는 안 될 것 같아.
응, 너무 맛있어.
<laughs> 이 마라 향이랑 잘 어울렸어.
응.
이건 애기들 거. 자, 식으면은 먹여줘요.
야, 슬슬 어두워진다 진짜.
아, 분위기 너무 좋은데 진짜 여기?
너무 맛있어.
까라비네로는 머리 내장이 제일 맛있어. 터트리지 말고 입으로 넣어.
겨우 먹어.
어우, 녹진해.
오빠 너무 맛있어. 최고.
아, 근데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맛있어지겠네, 우러나서.
어, 육수가 점점 더. 아, 육수도 사실은 아까 그 돼지뼈 우린 육수 쓰는 거예요.
음.
베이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아, 맛있네 이거.
음.
노이디라고 하나 만들어놨어.
이제 또 그 남자들의 모임 안 해요?
아, 아주 재밌었다고 그냥.
응.
아, 그날 완전 다 행복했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건전해.
아, 뭐 로란 날?
아, 너무 건전해.
무슨 소린가 했네.
네, 좀 방탕하게 놀아야 돼?
어, 방탕하게 놀아야 돼.
늦게 들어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오신가?
그때 오빠 부시럭거리면서 들어와가지고 깼거든요. 근데 오빠가 웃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전 안 깼어요.
침대에 눕는데 웃고 있더라고요.
<laughs> 끝까지 잤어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음, 재밌더라. 옛날 생각나. 왜냐면 우리가 이십 주년이거든요.
그래요.
<clears throat> 음.
음.
그러네.
인생의 반 이상이네요.
그러니까.
토끼가 있어야 되나?
아, 술안주로 이게 하나씩 하나씩 먹는 게 기가 막히다. 사케 한잔할래요?
주시면 좋죠.
그릇은 여기 있어.
짠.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Maybe I never knew what I really wanted.
진짜 맛있다. 새조개 좀 질기네.
이거 맛있다.
내장 진짜 녹진해요.
아, 오징어 통이 내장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요?
미쳤어. 아, 근데 중국 당면을 내가 안 해와가지고 원래 여기 사이사이 중국 당면 하나씩 먹어야 돼.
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
괜찮으세요?
와, 이거 지금 배추를 먹었는데 와, 혀가
어.
배추 진짜 세.
혀 죽을라 그래 지금. 와, 이거 저깃저깃하네.
그거야. 그, 그거 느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와.
어떻게 생각해? 사귄 지 일주일 만에 사랑한대.
저도 좀 놀랐는데 좋다고 해서 좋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아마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을 거야.
뭔데?
나 사랑해 안 사랑해 막 물어본 거야.
할 사정이 있었어?
그때 당시에 뭔가 분위기가 그랬다던가.
그럼 사랑하지 않았는데 분위기 때문에
좋아했는데 분위기가 어떻게 된 거지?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잠깐만.
연식이 제일 재밌어.
카메라 앞이야.
위험하다.
아니, 사랑한다는 감정을 몰랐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게 사랑인 줄 알고 사랑한다.
아니요, 더 얘기하지 맙시다.
음.
더 얘기하지 마.
아, 포장 잘했는데 방금.
어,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 이해됐어.
너무 많이 먹었어?
예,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소리 지르 와! 이러고 소리 지르는 거야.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희 이십오 일날 결혼합니다. 짜잔.
와, 결혼 축하해.
짜잔.
부럽다.
컷! 자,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얘들아 컷이래.
어,
이제 보는 척 그만해. 보는 척 그만해.
안녕. 야, 너도 가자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놀았어요.
Makes sense anymore. Oh, it hurts to grow up.